자, 캐스팅보트를 쥐었던 국민의당의 원내 대변인 최명길 의원 연결해서 잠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이런 결과 혹시 예상하셨어요?
네, 뭐 정확하게 예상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네네.
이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하고 이렇게 생각한 분들이 국민의당 안에는 좀 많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아, 그러면 국민의당 안에서 이 임명 동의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왜 전수조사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당의 방침이 헌법기관장의 인사표결에 관해서는 헌법기관인 국회의원 개개인의 양심의 판단에 맡긴다 이런 것이기 때문에 조사는 해보지 않았어요.
예. 네네. 네. 네네. 네. 아무튼 부결되고 나서 언론이 열심히 지금 표계선을 하고 있는데 그 표결에 참여한 국민의당 소속 의원 39명 가운데 24명이 뭐 반대, 기권, 무효표를 던진 것 아니냐 이런 개선법을 내놓고 있던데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네. 글쎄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예를 들자면 29분이니까, 아니 39분이 투표를 했으니까요.
네. 예, 예.
24분이면은 15분이 이제 찬성, 24분이 반대, 혹은 23분이 찬성, 뭐 16분이 반대, 뭐 이렇게 계산해 볼 수도 있죠.
그렇죠. 네네. 네네. 예, 예.
12대 17일 수도 있고요. 뭐 저는 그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근데 국민의당에서 기권이라든지 뭐 무효 이런 표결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의원님, 예.
오히려 기권 무효 같은 것은 민주당에서 나왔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은 들고요.
네네. 아,
이번 표결에서 그 참여를 했다면은 반대표를 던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분들, 자유한국당에서도 네 분이 참여를 오늘 표결을 안 했고요.
네.
본회의에 계시면서도요.
네네.
그리고 국민의당 김광수 의원이 참여를 안 한 상태에서도 이게 가부 동수가 되고 그리고 무효표, 기권표가 나왔다는 것은 그 의미를 잘 새겨보면 어떤 뜻인지를 알 거라고 생각해요.
네. 예. 아, 그렇군요. 아무튼 이 부결 후에 청와대에서 입장이 나왔는데요. 야당의 정략적 시도로 가장 나쁜 선례로 남을 것이다. 무책임의 극치, 반대를 위한 반대, 국민의 기대에 대한 배반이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사실 좀 그 반응을 보면서요.
네.
이게 여소야대라고 하는 현실을 아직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또 이렇게 계속 그 국민의 목소리로 이걸 표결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대 위한 반대다, 뭐 심지어 정권 교체 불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비난을 하고 있어서는 국회의 앞날이 걱정이 되고요.
네네. 아,
새로 시작된 정부가 여야의 협조를 받아서 각종 개혁안이라든지 복지 확대라든지 안보 문제를 풀어가야 될 텐데 그런 자세를 계속 취하고 있어서 어떡하나 오히려 걱정이 될 정도입니다.
네. 음, 음. 그래요. 지금 청와대 이런 그 태도라면 앞으로도 야당의 협조를 구하기 힘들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니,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 아닙니까?
네네.
사실 국민의당이라는 건요, 결국은 이번 표결이라는 게 결국은 국민이 원하는, 결국은 여야가 자유한국당과 민주당이 뭐 움직일 수 없는 찬반의 입장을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국민의당 39분과 일부 무소속이 이제 그 표결을 한 것인데, 그 자체는 결국은 최소한 국민의당 의원들의 다수는 김이수 재판관이 헌재 소장으로서 적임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한 거 아니겠어요?
네. 예.
그것은 헌법재판, 헌법 수호기관으로서 헌재의 독립성을 잘 지켜낼 분이 되지 못한다라고 판단한 분이 더 많은 것인데, 그런 것들을 일제히 어떤 뭐 정치 공세고 반대를 위한 반대다 이렇게 인식하게 될 경우에는 또 다른 인준안들이 쭉 이어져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대법원장이라든지 또 11월 달인가에 이제 감사원장 표결이 있고요.
네네. 네. 네. 네.
또 앞으로 복지 관련 각종 법안, 방송개혁, 검찰개혁 같은 뭐 입법 이런 데서도 야당의 협조를 받아서 이렇게 그 매끄럽게 풀어가는 것이 굉장히 소망스러운데, 계속 이렇게 반응을 한다는 것은 앞을 바라보는 태도가 아니다, 이렇게 걱정이 된다는 말씀.
알겠습니다. 예. 지금 안철수 대표가 부결 후에 어떤 말을 했냐면 20대 국회에서는 국민의당이 결정권을 가진 당이다.
네.
이 점을 강조를 하고 확인을 했는데요.
네네.
결국은 이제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는 당대표 경선 과정, 그다음에 그 당선된 후에 선명 야당 길을 이제 그 천명을 했는데 지금 그 연결을 해서 안철수 대표의 이런 발언을 해석을 해도 되는 겁니까? 다시 말해서 앞으로 정부나 여당에 대해서 상당히 각을 세우겠다. 이런 선언으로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요?
저는 이번 표결이 꼭 그렇게 각을 세운다라기보다는요.
예, 예.
그러니까 자율투표 원칙은 시종일관 유지가 됐고요. 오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이제 안철수호의 대여공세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은 지금 당장은 조금 위안이 되겠죠.
예, 예.
그러나 이건 정부 여당의 책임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네.
그런데 사실 안철수 대표 오늘 의원총회에서 한 말은요, 아주 단순합니다.
네.
사법부의 독립을 지킬 수 있는 분인지, 균형 잡힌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인지 기준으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딱 한 줄을 얘기하고 내부 일정이 있어서 국회를 떠났거든요.
네.
그 이후에 표결이 이루어진 것이고, 아시다시피 안철수 대표가 현역 40명의 의견을 뭐 이렇게 좌지우지할 수 없다는 거는 국민의당을 잘 관찰한 분들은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안철수 대표가 뭔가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갔다, 지휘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 좀 사실과 다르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 여쭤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가 진행이 됐고요. 당장 내일 이제 그 경과보고서 채택이 되느냐 마느냐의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임명장을 주느냐 마느냐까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자, 오늘 임명동의안이 부결이 됐는데요. 또 하나의 인사 문제인 박성진 후보자에 대해서 청와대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분은 사실 여당도 굉장히 부정적 반응을 보이는 분이잖아요.
예.
그런데 본인이 적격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꼭 국회 청문회까지 왔었어야 되는지가 좀 의문이고요.
네.
오늘도 지구의 연령이 6,000년이라는 자기의 창조 신학적 관점은 뭐 유지해야 되겠다.
아, 예. 네네.
쉽게 얘기하면 노아의 방주가 과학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중소기업 벤처부라는 데가 상당히 과학관도 문제가 되는 어떤 장관의 자리 아니겠어요.
부적절하다 이런 판단이시군요.
그렇다면은 참 이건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이고요.
예.
스스로 좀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당 원내대변인을 맡고 있는 최명길 의원이었습니다. 소식은요.
네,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를 했었는데요.
네.
방금 인터뷰에서 잠깐 언급이 됐었죠. 지구의 나이를 6,000년이라고 답변해서 논란이 예상이 됩니다.
그럼 공룡은 어떻게 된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꼬이거든요. <laughs> 6,000년이라고 하면은.
네.
또 오늘 인사청문회의 특징은 여야 없이 주로 공격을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거취를 결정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그러게요. 조금 전에도 질문했지만 당장 내일 청문경과 보고서 채택 문제부터가 지금 아마 어떻게 될지 참 관심사인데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네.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관련 뉴스가 있네요.
네, 김상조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약간 맥락이 있습니다. 언론과 인터뷰를 했을 때 이해진 네이버 창업자를 놓고서 잡스는 미래를 봤고 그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잡스를 미워했지만 존경한다.
네.
하지만 이전 의장과 네이버가 잡스처럼 우리 사회에 그런 걸 제시하지 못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네네.
이 말을 놓고서 오늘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정치가 기업가 기업가를 머슴으로 보는 오만함과 민낯이 그대로 드러났다고 비판을 하기도 했는데요.
네.
앞서서 이재용 다음 창업자도 김상조 위원장이 앞으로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맨몸으로 정부 도움 하나도 없이 한국과 일본 최고의 인터넷 기업을 일으킨 기업가를 이렇게 평가하는 것은 오만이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이제 김상조 위원장이 자신의 발언이 오만했다라고 일단 사과를 했습니다.
인정을 한 겁니까?
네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소년법 폐지 청원이 있었는데 문재인 대통령에 관련한 발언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홈페이지에서 시작된 소년법 폐지 관련 국민청원 관련해서 일주일 만에 26만 명이 돌파를 했습니다.
예. 네.
이런 사실을 언급하면서 이 몇 명 이상 추천이 있으면 답변을 할지 기준을 빨리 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청와대 홈페이지에 일정 수준 이상 추천을 받고 국정 현안으로 분류가 되면 장관이나 청와대 관련 수석 등의 답변을 들을 수 있다고 돼 있는데 구체적인 기준이 마련돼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네요. 네.
네, 그리고 또 비록 이제 청원 자체는 소년법 폐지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 요구하는 것은 소년법 개정일 텐데 개정이 필요한지 또 어떤 내용이 개정돼야 하는지 등에 대해서 정부 안에서 좀 토론이 필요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도 했고요.
음. 네. 음. 네.
더 나아가서 이 소년법 개정이 아니라 학교폭력 근절 방안이 오히려 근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도 좀 폭넓게 논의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와 관련해서 관련된 뉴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사실 이런 소년법 논쟁이 시작된 게 부산의 그 여중생 가해자 그 문제인데요.
네. 음.
그 여중생 가해자로 지목된 A양이 오늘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등에 관한 법률로 구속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19세 미만 소년범의 구속 여부를 두고서 엄벌주의와 교화를 해야 된다라는 찬반 논란이 뜨거웠는데 일단 법원은 엄벌주의를 택한 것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저희가 3부에서 정현백 여성가족부 장관 그 인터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관련해서 이것도 한번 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앞으로도 야당의 협조를 구하기 힘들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니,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 아닙니까?
네네.
사실 국민의당이라는 건요, 결국은 이번 표결이라는 게 결국은 국민이 원하는, 결국은 여야가 자유한국당과 민주당이 뭐 움직일 수 없는 찬반의 입장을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국민의당 39분과 일부 무소속이 이제 그 표결을 한 것인데, 그 자체는 결국은 최소한 국민의당 의원들의 다수는 김이수 재판관이 헌재 소장으로서 적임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한 거 아니겠어요?
음. 네. 예.
그것은 헌법재판, 헌법 수호기관으로서 헌재 보지 않았어요.
네네. 네. 아무튼 부결되고 나서 언론이 열심히 지금 표계선을 하고 있는데 그 표결에 참여한 국민의당 소속 의원 39명 가운데 24명이 뭐 반대, 기권, 무효표를 던진 것 아니냐 이런 개선법을 내놓고 있던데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네. 글쎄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예를 들자면 29분이니까, 아니 39분이 투표를 했으니까요.
네. 예, 예.
24분이면은 15분이 이제 찬성, 24분이 반대, 혹은 23분이 찬성, 뭐 16분이 반대, 뭐 이렇게 계산해 볼 수도 있죠.
그렇죠. 네네. 네네. 예, 예.
22대 17일 수도 있고요. 뭐 저는 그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근데 국민의당에서 기권이라든지 뭐 무효 이런 표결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의원이, 예.
오히려 기권 무효 같은 것은 민주당에서 나왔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은 들고요.
네네. 아,
이번 표결에서 그 참여를 했다면은 반대표를 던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분들, 자유한국당에서도 네 분이 참여를 오늘 표결을 안 했고요.
네.
본회의 계시면서도요.
네네. 음,
그리고 국민의당 김광수 의원이 저 참여를 안 한 상태에서도 이게 가부 동수가 되고 그리고 무효표, 기권표가 나왔다는 것은 그 의미를 잘 새겨보면 어떤 뜻인지를 알 거라고 생각해요.
네. 예. 아, 그렇군요. 아무튼 이 부결 후에 청와대에서 입장이 나왔는데요. 야당의 정략적 시도로 가장 나쁜 선례로 남을 것이다. 무책임의 극치, 반대를 위한 반대, 국민의 기대에 대한 배반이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자, 캐스팅보트를 쥐었던 국민의당의 원내대변인 최명길 의원 연결해서 잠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이런 결과 혹시 예상하셨어요?
네, 뭐 정확하게 예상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네네.
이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하고 이렇게 생각한 분들이 국민의당 안에는 좀 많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아, 그러면 국민의당 안에서 이 임명 동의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왜 전수조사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당의 방침이 헌법기관장의 인사표결에 관해서는 헌법기관인 국회의원 개개인의 양심의 판단에 맡긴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조사는 사실 좀 그 반응을 보면서요.
예. 네네. 네. 네네. 네.
이게 여소야대라고 하는 현실을 아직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또 이렇게 계속 그 국민의 목소리로 이걸 표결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대 위한 반대다, 뭐 심지어 정권 교체 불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비난을 하고 있어서는 국회의 앞날이 걱정이 되고요.
네네. 아.
새로 시작된 정부가 여야의 협조를 받아서 각종 개혁안이라든지 복지 확대라든지 안보 문제를 풀어가야 될 텐데 그런 자세를 계속 취하고 있어서 어떡하나 오히려 걱정이 될 정도입니다.
네. 음. 음. 그래요. 지금 청와대 이런 그 태도.